여기도 내 거, 저기도 내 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략을 수정하는 게 좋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미쳐 날뛰고 마무리.
박종하 유튜브.
일러 형이었네?
안녕하세요, 종집자입니다. 설명 없이 지나가기엔 수싸움이 너무 복잡해서 추가 해설을 위해서 등판했습니다. 이 상황에서 종하가 선택할 수 있는 동선은 첫 번째, 위캠 시작 후 아랫동선을 타서 502 dive 당하는 것을 봐주는 것. 그러나 자크가 위3캠 후 아래로 내려오고 상대 비에고가 3렙 후 우리 블루 쪽 가정을 들어온다면 안 그래도 1대1도 지는데 적 bottom 주도권 합류 때문에 싸움도 불리하고 캠프 손해도 엄청나기 때문에 좋지 않은 동선입니다. 두 번째, 아래 3캠 후 위로 올려서 상대 top dive를 시도하는 방법. 아래 시작해서 위로 올라간다면 역으로 top 쪽 주도권이 우리 팀이기 때문에 적 블루 쪽으로 갈 수도 있고 top dive 압박이 가능합니다. 만약 비에고가 우리 bottom dive를 시도한다면 우리 레드 쪽 캠프가 살아있기 때문에 상대 캠프 털어먹고 우리 캠프까지 싹 먹는 개이득이 발생합니다. 심지어 bottom에 일찍 가봤자 2대1로 맞는 것밖에 할 일이 없는 노공이 leash까지 도와준다 하여 아래 캠프부터 시작하는 종하입니다. 풀딱이인 편집자는 이 수싸움을 이해할 수 없고 대과리가 깨질 것 같아서 잠에서 덜 깬 대종하한테 전화해서 직접 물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.
우리 블루 스타트를 했어? 우리 블루 그 아래로 들어왔나 보네.
왜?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요즘에 딜로 많이 가죠.
퍼스트 블러드.
우리 얘 다이브가 안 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이거 완전 탱 필요한 판 아니면 안 가요, 잘.
여기도 내 거, 저기도 내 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러면 안 되나?
에, 한번 뛰어볼까?
아, 근데 이거 다 했어야 됐나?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벨트 가야겠다.
내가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붙어라, 붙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잠깐만. 야, 이 시체 먹었는데?
이런 건 하루 종일이라도 할 수 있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이게 Q가 안 맞아? 아, 근데 비에고가 아래에 있네?
여기까지다.
아, 근데 이거 비에고라도 잡았으면은 괜찮긴 했는데.
좀 따라 뭉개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러진 않네. Top dive 해야겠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예? 유충싸움 안 질 것 같은데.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Top 따고 유충 먹으면 좋긴 한데. 안 당해주겠지?
예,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.
똑바로 떠라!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!
내가 간다!
이거 먹고 싶은데요? 내려가네.
미쳤다고 해도 상관없어.
블루 먹고 용 살짝 보면 되겠다.
파괴했습니다.
여기도 내 거, 저기도 내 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략을 수정하는 게 좋을걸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헤이!
제압되었습니다. 마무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메자이 스택 먹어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어! 메자이 스택 맛있게 쌓였구나. 아, 더 밀 수 있나?
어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?
자, 온다, 온다. 밀만 하겠는데? 미드 압박 세게 하고 있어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또 시작해볼까?
인내심이 바로 세상의 덕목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화신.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나이스!
승리.